가고 싶은 카페 있어?
저는 카페에 대한 니즈가 전혀 없습니다.
Wow.
Thank you.
Thank you. 번호판도 없이 다니네.
그러게. 차가 너무 후졌어. 오빠 그거 입고 덥지 않겠어?
아직까지는. 좀 있으면 더울 거야.
이쪽으로 가나 저쪽으로 가나 뭐 그런 거. 아, 그래도 저기가 더, 어, 저기가 더 많은 것 같다.
저 뭐, 지금 사람들이 다 저기가 너무
신기한 꽃 겁나 많아.
이름 모를 것.
이거 큐알 찍으면 알려주나 보다.
아, 그런가 봐. 여기 한국인 별로 없을 것 같아.
이거 별로 정보가 없어요. 어, 수국이다.
수국이다. 수국 맛이다.
수국이다. 수국밭 너무 좋아.
어, 뭔가
음, 수국밭. 우와.
여기 수국은 또 색이 다 다르네. 어, 나 한국에서도 봤던 색이다.
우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어, 저, 저, 계속 끝이야.
와, 너무 멋있다. 그러고 보니 난, 나는 그거잖아.
어?
작은 아씨들. 난초.
아, 난초.
난초가 그렇게 비싼 줄도 몰랐는데.
난초 되게 많은데, 여기?
이거 봐. 이거 불의 옥잠 아니야? 아닌데? 걔인데? 모다피 지나친데? 보츠보트인데?
개미지옥. 파리지옥.
응.
와, 이거 어떻게 뽑았냐, 진짜.
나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와, 그림들과 강탈이네, 강탈이구나.
응. 응, 이거, 이거 지금 다 데려와서 지금 하나 봐.
그러네.
지금도 계속 이제 하나 보다.
그러니까 이 시즌 동안은 계속 그런, 축제가 얘 이십, 이공이오로 써있더라고, 어디서 보니까.
맞아, 맞아.
내년 오월까지? 내년 이, 어떻게 했던데?
일월 오일까지.
일월이야?
응. 그거 얼마 안 남았어.
근데 왜 이공이오지?
그러니까 일월. 이천이십오년 일월 오일까지.
그러긴 하겠다. 그래도 중간중간에 음지, 음지가 있어서 괜찮네, 생각보다.
그러게.
어딜 가서, 응.
그렇게 쪄 죽는 날씨는 아니라서. 어?
튤립 아니야? 정말 튤립 같은데?
어, 튤립인가? 가볼까?
응.
어, 주황색 튤립은 또 그렇게 자주 보지 못했던 것 같은데.
저게 저 푸드코트류인가 봐. 밤에 달린.
아,
엄청 많다. 아, 이 카메라가 있으니 물을 피해 다녀야 되네?
응.
그치. 요즘과 장비와 다르게 최소한의 생활방수도 안 되는 녀석.
응. 거베라다. 우와, 거베라 밭 처음 봐. 거베라 밭이야. 너무 좋은데?
스피커였어?
아, 그러네.
게르베라. 얘는 한국에서도 리차르셨어요?
이젠 섰어. 잠깐 여기 앉아있어.
아, 혼자 어디 갔다 오게?
여기 좀 이렇게 볼게. 어, 바람 불고 좋구만. 바람이 솔솔. 짱 시원함.
올빼미 누워있대요.
음, 더워,
어디든지 자리만 되면 드러눕는 사람.
더워.
아까 진짜 내가 얼마나 최고의 극락 마사지를 받았냐면 그 아저씨가 진짜로 중력을 거슬러서 진짜 이렇게 올라갔다 왔다니까?
아, 음, 축하해.
최고였어, 진짜.
근데 나랑 완전 극과 극이지.
그 아저씨 완전 그, 와. 나 그래서 백 바 드렸어.
음, 아, 너무 좋았구나.
사십 바 드릴까 하다가 너무 너무 제대로 해주셔가지고 혈액순환 다 해주고.
아니, 너무 극과 극인데?
어. 그 아저씨 진짜 짱이었다니까?
아, 바람. 아,
바람 짱이다. 바람이 솔솔. 여기서 진짜 땀 뻘뻘 흘리고 더위 먹고 가는 거 아닌가 했는데 날씨도 그 정도는 아니고 쉴 때도 잘 돼 있고 너무 좋네.
응, 응,
생각보단 볼 게 조금 덜 하긴 하지만 그래도 뭐 얘 무료인데 뭐.
응, 응.
저거 엄청 되게 뭔가 유적같이 생겼네.
치앙마이 길거리에 그런 거 많다고 그랬어.
이거 뭔가 성벽 같은 거의 흔적인가?
올드타운이 성이었잖아.
그러니까 지금 얘가
그런가 봐. 성취한다 진짜.
여기가 다 페게이트야?
응.
음.
동대문 같은 느낌이지.
음. 스쿰빗 길거리 생각하면
거기에 비하면 좀 빡세지.
응.
지사님은 괜찮다며.
응.
사장님.
응. 여행 왔는데 이런 건 재미는 좀 있어야지.
그래도 이 길이는 괜찮네. 딴 길들은 제대로 된 길도 없어 이제.
근데 지금 사람이 없어서 그렇지 저녁 되면 사람 많아서 아마. 그렇지. 응. 왔다.
도앙도앙.
왔구나.
코끼리 바질 너무 갖고 싶었는데 밑에 여기는 시부리가 있는 코끼리 바질 파는 거지. 응.
이거 그거다. 오빠가 좋아하는.
아, 그, 그게 저걸로 하는 거야.
여기 이렇게 편안한 의자를 이렇게 많이 갖다 놓고 여기 애들 틱톡 찍으러 오겠다.
생각이 뭐,
애들 여기 놀러 오기 딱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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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인 것 같아.
사람 없고. 응.
이거 삼십 이면 또 먹어야 되는 거지, 지금?
응.
없으면 바로 먹으면
응. 일단 여기는 슈퍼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충분한.
내려가. 눈을 먹다.
가게가 하나도 입점을 못했네.
아, 이러고 가면 아까 택시 뒷문으로 이어지네. 맞, 맞아요. 아까 맞다.
어, 생각보다 지금 안 북적거리네?
그러게.
저쪽이 그런가 봐.
응,
응.
여기인 것 같아.
응. 마마 맞다.
아, 주문에도 오래 걸린다 그랬지?
응. 그린 커리 먹었는데 또 먹어?
응, 보는 거야.
레드 커리. 먹을 거면 레드 커리.
그린 커리는 마음에 들었던 적이 없지 않아?
아, 맞네. 오늘 안 먹었지, 참. 어제 먹었지.
다들 자리를 잡은 지가 얼마 안 됐네.
응. 일단 자리가 없으므로.
응. 자기는 얼마나 기다려야 할지 모르기 때문에.
밥집이 아닌가? 응. 여기 되게 좋아 보인다.
여긴 좀 불편해 보이는데?
어.
중국 음식 아니야? 어, 마사지네.
마사지구나. 고양이. 고양이를 엄청 예뻐하고 계셔. 여긴 다 마사지인가 봐.
음, 그러네.
응.
배고파졌는데?
우리 마사지 할 거 아닌데. 나오시면 안 되는데. 가격이 안 써있네. 그치?
사이즈 삼백.
삼백이야?
여기 뭐 더 없는데? 이거 가면?
뭐 없어? 그러면은 그냥 여기 가자.
좀 깔끔하네, 그래도.
응.
그거, 어, 되게 그런, 되게 김천 같은 데라서.
그럼 그냥, 그럼 팟타이 먹자. 제일 고민 없이.
왜?
아, 싫어?
붙어있는 너무 흔해서 다 핫도그 여기 난 싫어.
아니면 그거 먹어봐. 바질.
이거?
응. 저녁에 나랑 호, hop on 버스 타고.
뭐?
저녁에 나랑 호, 호벤고.
저녁에?
응.
난 낮에 먹어야지.
낮에 체력 보충.
근데 여기는 확실히 보니까 오전에는 뭐 하는 게 아니야.
응.
나 편의점 구경이네.
음. 편의점 갈게요.
아, 난 이런 로컬 많이 참수 다니고. 나 이런 데 항상 이제 너가 힘들어할까봐 뭔가 엄두를 못 내겠어.
그럼 나는 지금 많은 용기를 내.
그런가?
응. 그렇구나.
어, 잠깐만.
맛있겠다.
어, 카페, 카페 게이트 이거 저 하나 더. 아, 이건가? 그 새, 뭐, 그런 거.
카운트다운. 음, 맛있다.
맛있으면 먹자. 어우, 맛있다. 아, 이런 데는 근데 진짜 맛있다니까? 응, 맛있구나.
맛있다.
여기, 어, 이거 찐이다, 이거. 아, 찐이다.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네. 똠양꿍이 따뜻할 때 빨리 먹자.
응.
아, 무슨 말인지 우리가 먼저 뜨시고.
나 맛있다. 못 봤다.
진하진 않은데 맛있어. 어.
코코넛 밀크 별로 안 넣은 것 같아 보여. 음, 맛있다.
난 처음 왔을 때부터 이런 걸, 이런 데서 먹어서 그런가.
응.
내성이 별로 없. 나 처음에 되게 망설였거든.
응.
근데 여기는 완전 뒷골목도 아니고, 그냥 시끄러운 골목도 아니고.
응. 새우가 작아서 그렇지 엄청 많아.
어.
팟타이도 그래.
아, 그래?
응.
우리 막 서 있어.
그러네.
솔직히 마지막 손님이라 새우를 엄청 많이 넣어줬나?
그랬나? <laughs> 아까랑 다른 분위기가 펼쳐지는 아까 진짜 보니까 하드락 카페 진짜 많더라.
응. 어, 맞아. 나도 아까 봤어.
내가 많이 없구나. 가보자 그냥. 갈까? 길 건널 때 용기가 필요한 거야. 자, 오른쪽으로 확인하시죠.
여기.
아, 와,
큰 게.
완전.
제 목걸이 있는 거 보니까 주인이 있나 봐.
어. 근데 날씨 바닥을 하고 뭐 여기 집중을 하고 있지만
아니, 이 안에 뭐가 있네.
안에 막 공연도 하네. 와, 어디 교복 입고 있어. 코코넛 하나 먹자.
아니, 갖다가 사놓고 싶어서 그런데. 지금 먹고 싶은 건 아니라서.
지금도 먹고 있다 끊어.
근데 지금도 귀찮아.
내가 들어줄게.
일단 한번 구경하고.
다낭에서는 야시장 갈 엄두를 못 냈는데 이 정도면 다닐 수 있지.
그러니까.
아, 어, 바로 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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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구워. 그릴에 바로.
Steamed랑 그릴드랑.
역시 그릴 아니냐 근데?
음, 맞아. 그릴이 더 맛있어.
바로 뒤에 대기하고.
그러네. 진짜 이 양이 엄청 많다.
와.
여기서 반미 왜 파는데? <laughs> 반미 팔아, 반미.
어? 반미, 아, 이거 뭐야?
<laughs>
카페도 있어.
어, 코코넛 오타. 이거 하나씩 다 사볼게. 어차피 일주일 있는데. 아니, 차라리 그냥 공산품 진짜 시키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아, 아, 있나 보네?
어, 궁금하니까. 아, 이거 눌러야 되구나.
얘 눌러야 돼.
English.
돼요.
되네.
거기만 안 됐나 봐.
근데 여기 보니까 아까 그 빅시 건물 안 될만하다, 이점이.
어. 그 편데 이런 데로 오지 거길 오겠냐고 그래.
그러니까 여기 오지 굳이 거기 안 갈 것 같아.
그러니까. 진짜 이해가.
여기 시작했어.
이제 돌아가자.
아, 그래 뭐.
허리가 많이 아프다. 신호도 있네?
원래 건너는 사람이 적을 때.
여긴 또 뭐야?
몰라. 여기도 나이트 바자네.
아,
여기 정확하게 나이트 바자가 아니고 칼 칼 여기는 또 다른 나이트 바자고.
칼라리. 어.
여기도 가보지 뭐.
신호가 안 바뀌었어.
아, 신호가 있어 여기는?
내 신호 말했어.
응?
신호를 말했어, 내가.
다 쌩까고 가는 거?
아, 뭐 신호를 한번 기다려보지 뭐. 아, 바뀌었다.
여기 또 초록이야?
아, 그러네.
저 신호가 사투리 편. 봤어? 진짜 사투리 바뀌었어.
그래서 신호 안 지키고 그냥 건너놨다. 로띠.
여기가 치앙마이 나이트 바자네.
아,
아, 가서 일로 가서
여기보다 저기가 더 활발하네.
어, 저기가 지도에서 더 큰 바자로 돼 있긴 했어.
어,
여긴 그냥 치앙마이 나이트 바자.
응.
아까 거기가 깔레, 아, 깔레 야시장이네.
빨래.
나이트 바자가 그냥 야시장이네.
응. 날씨가 진짜 좋아. 전혀 옷차림을 뭘 하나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이 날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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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으야야야야야야야.
고생했어, 마스다.
고생했다요.
아, 재밌었다.
모험했다요. 나 여기 식당 메뉴 좀 볼래.
아, 그래?
여기가 여기구나.